뒤에서 이렇게 딱 잡으면은 이렇게 잡혀있는 곳이 있어요.
예. 제일 잘록한 데 거기가 지실.
가장 잘록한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실. 이 지실은 부부금슬이 좋아진다라고 하는데 신장에 좋은 혈자리예요. 그래서 자, 여기는 우리가 삼각 페인트 그릴 때 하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비스듬히 해서 여기 힘이 딱 갈 수 있도록.
또 여기 갔다 오고 나서 금실 되게 좋아지겠네.
네, 완전 좋아집니다. 신장의 힘은 이제 정이기 때문에 이 정이 다 떨어지면 빨리 죽는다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옛날 임금님들이 후궁들 많이 거느리고 정을 많이 쏟아가지고 단명했다 뭐 이런 설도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정말 그런 정들을 많이 쏟아내는 분들이 단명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제 단명하지 말고 지실을 잘 강화시키면 많이 써도 부족하지 않으니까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문란한 생활 하라는 게 아니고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자, 이렇게 해서 지실도 보니까 이렇게 막혀 있어요.
아멘.
그러면 결론은 신장이 안 좋다라는 거죠. 그러면 신장이 안 좋아지면은 결론은 뼈가 약해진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뼈가 약해졌다. 그러면 지실을 보완을 해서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자, 물론 이제 지실 가면서 이쪽 라인에는 누가 있어요? 간 있잖아요. 근데 이거 보세요. 이제 여기도 이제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도 지금 뭐가 흉복부가
아,
아,
튀어나왔잖아요.
예.
그렇죠?
삐뚤어졌다.
예, 많이 비뚤어졌죠.
많이. 예.
어,
예, 여기는 지금
예.
어, 어.
정상적으로 그냥 지나갔는데 간이 부었을 수도 있고 오른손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
간이 부은 거예요.
음, 음,
흉복부가 약간 이렇게 틀어지는
비대칭. 많이.
음.
이런 경우가 또 있어요.
그래.
근데 이 비대칭도 괄사를 하면은 리본과샤를 하면 좋아져요. 예, 완전히 잡혀요. 정상적으로. 그래서 이제 틀어져 있는 것들을 뼈를 교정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근육을 풀면은 뼈가 제자리로 돌아오더라. 이제 이런 결론이 성립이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신장. 자, 신장 살리는 지실 관리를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벌써 한 번 했는데 좀 슬림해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 한 두세 번 가면 이제 이게 정상적으로 맞춰집니다.